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미버스 코인입니다. 지금 거래대금이 삼백팔십일억 원 정도 나오면서 주가가 엄청 폭등을 했는데, 이게 지금 여러분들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좀 광풍이죠. 그죠? 요거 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하나 입수를 했어요. 가장 빠르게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, 여기 지금 뭐죠 요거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입니다. 고래 얘네가 언제 사고 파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. 좀, 좀 시간이 좀 급해요. 정말로 돈이 많이 들어올 거라서 많이 들어오고 많이 빠져나가요. 여러분들 요거 꼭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자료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 번 미 한 글자를 문자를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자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현 시점에서 이것보다 중요한 내용은 없어요. 그냥 꼭 요거 유점해 주시고, 지금 어 뭐 요런 내용도 많죠. 뭐 김치코인의 뭐네 원화 스테이블 광풍, 뭐 김치코인 되게 마-, 분명히 관심 가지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여러분들 다 필요 없고 세력이 다죠. 얘네가 물량이 얼마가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얘네 자금력이 엄청납니다. 자, 이 자료 꼭 받아보세요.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 번 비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